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듀얼리스트 팩 에드편 한번 까보겠습니다. 손으로 한번 까보겠습니다. 다크시티, 이제 D히어로용 이제 마천루 스카이스크레이퍼라고 보시면 됩니다. 데스티니 미라지, 데스티니 히어로 다이아몬드 가이. 이 카드는 많은 덱의 용병으로 썼었죠. 마법 카드를 그냥 코스트 없이 발동할 수 있는 효과 때문에. 오버 데스티니 슈퍼 레어가 바로 나왔네요. 효과는 이상하게 네 번째 만에 슈퍼 레어가 나오네요. 엘리멘틀 차지, 엘리멘틀 차지, 가드 페널티, 데스티니 히어로 더블 가이, 데스티니 미라지, 다크시티, 사이클론 블레이드, 이거 도그마 가이죠. 디실드, 데스티니 히어로 다이하드 가이, 이터널 드레드. 오, 또 슈퍼 레어가 나왔네요. 유혹의 시계탑에 시계 카운터를 2개 얻는다. 일러스트는 진짜 멋있네요. 오. 운명의 파괴, 디타임, 불행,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가이. 이제 이건 유혹의 시계탑으로 소환할 수 있는 그런 몬스터죠. 애니에서도 꽤 인상 깊게 나왔던 헬창 아저씨. 디실드, 사이클론 블레이드, 다크시티, 디체인, 다이아몬드 가이, 오버 데스티니. 오, 또 나왔네요. 중복. 엘리멘틀 차지, 데스티니 시그널, 이거 히어로 시그널에 이제 대비되는 그런 카드입니다. 디 스피릿, 유혹의 시계탑. 오, 나왔네요. 이제 여기에 카운터 얹어가지고 드레드 가이를 소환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. 디실드, 다크시티 마침 나왔네요. 이제 여기에 있는 리스트들입니다. 여기서 제일 쓸만한 건 이제 디아볼릭 가이죠. 디아볼릭 가이랑 데스티니 드로우가 나오고, 사이클론 블레이드, 데스티니 미라지, 다이하드 가이, D 카운터. 오, D 카운터. 이거 약간 반사 카드네요. D 타임, 함정 2개, 마법 2개, 다크시티, D 실드, 데블 가이. 효과가 이제 까다로운 몬스터를 이제 잠시 다른 데로 보내고 이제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카드죠. 오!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피닉스 가이, 샤이닝 플레어 윙맨에 이제 대비되는 그런 몬스터죠. 에드가 이제 주다이랑 싸울 때 같은 히어로를 융합했는데 다른 몬스터로 이제 융합 소환을 했었죠.
이 카드의 공격력은 자신 묘지에 엘리멘탈 히어로는 한 장을 올린다. 이 카드는 전투에서 파괴되지 않는다.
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이제 플레임 윙맨의 효과와 공격력을 올리는 효과까지 있어서 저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 것보다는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더 낫지 않나. 얘는 그리고 일단 멋이 없어요. 데스티니 시그널. 벌써 슈퍼 레어가 5장이 나왔네요. 슈퍼 레어 한 장 남은 것 같습니다. 운명의 파괴, 가드 페널티, 엘리멘틀 히어로 피닉스 가이. 이제 얘가 플레임 윙맨의 다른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제 이 카드는 전투에서는 파괴되지 않는다. 공통 효과인 것 같아요. 피닉스 가이도 그렇고 이제 전투 내성이 있는 디체인, 사이클론 블레이드, 이건 왜 맨 앞에 전력 가이드가 있지?
불행, 데스티니 미라지, 드레드가이, 캐퍼시티, 데스티니 시그널.
디히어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진짜 에드편을 꼭 뜯어보시는 게 뭐 추억도 되살아나고 좋습니다.
디스피릿, 디실드, 유혹의 시계탑, 사이클론 블레이드, 디타임.
엘리멘탈 차지, 불행, 둠가이, 미라지, 대시가이, 디타임, 디스피릿, 도그마가이. 오, 데스티니 히어로 도그마가이가 나왔네요. 처음에 나왔을 때 오, 라이프를 절반으로 한다니 신박하고만 했었는데 지금이야 딱히 쓸만한 효과는 아닙니다. 일러스트도 멋있고 약간 악의 히어로 같은 느낌이었어가지고 이 울트라 레어 정도는 받았어야 되지 않나. 디실드, 대거가이, 데스티니 시그널, 가드 페널티, 디펜드 가이. 오, 디펜드 가이가 나왔네요. 이게 수비력이 정말 어마무시한 카드인데 그만큼의 demerit가 있어가지고 진짜 급할 때 아니면 잘 안 썼던 것 같습니다. 빅실드 가드너였나? 걔가 이제 수비력이 2600이었거든요. 유희가 썼던 카드인데 약간 그런 느낌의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디체인, 대시가이. 슬슬 슈퍼 레어 한 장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? 하나 좀 나올 법한데 지금 슬슬. 다이하드 가이. 오! 데스티니 히어로 디아볼릭 가이. 영롱한 울트라 레어입니다. 자신의 묘지에 존재하는 이 카드를 게임에서 제외한다. 자신의 덱에서 데스티니 히어로 디아볼릭 가이를 한 장 선택하고 자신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한다. 특수 소환하기도 좋고 링크, 싱크로 등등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굉장히 많은 카드죠. 한 박스 산데 설마 안 들어오겠습니까? 데스티니 시그널, 디스피릿, 디체인. 이제 데스티니 드로우 하나만 남았네요. 아니 오히려 디아볼릭 가이 한 장이 더 나와도 나는 좋아. 불행, 데스티니 미라지, 더블 가이, 사이클론 블레이드, 디타임. 웬만한 카드들은 지금 다 나온 것 같습니다. 데블 가이, 오! 데스티니 드로우 드디어 나왔네요. 아주 아주 좋은 아드 보충 카드 중 하나입니다. 효과가 사기적이었죠. 이제 디아볼릭 가이를 데스티니 드로우로 버려가지고 얘를 이제 다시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그런 콤보도 가능하니까요. 게다가 자신의 덱에서 카드를 두 장이나 드로우하는 효과까지. 디타임, 가드 페널티, 데스티니 미라지, 디스피릿, 미라지, 드레드 가이, 다크시티, 데스티니 시그널. 여러분 혹시 근육빵빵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가이를 얻고 싶으시다면 이 에드편을 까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려 5장이나 나왔네요. 라스트빵 설마 여기서도 나오겠어? 사이클론 블레이드, 디체인, 데빌 가이, 오! 디카운터. 오? 뭐야? 하나 둘 셋. 아, 슈퍼 레어 하나 덜 나왔군요. 운명의 파괴. 마지막에 디카운터까지 나왔습니다. 이제 사실상 에드편을 까는 이유는 바로 이 디아볼릭 가이 데스티니 드로우 때문에 까는 거기 때문에 뭐 원하는 건 다 얻었습니다. 그리고 나온 이 초반에 나오는 이제 데스티니 히어로들 모음집입니다. 이제 데스티니 히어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예전 고전 카드들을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않나 합니다. 오늘의 결과는 울트라 레어 2장, 슈퍼 레어 6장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은 딱히 바인더에 넣을 카드가 이 2장밖에 없겠네요. 이거 멋있으니까 그냥 개인적으로 넣겠습니다. 피닉스 가이도 꽤 괜찮은 것 같으니까 넣죠.
역시 바인더에 넣으면 뭔가 카드가 있어 보여. Good. 자, 다음 듀얼리스트 팩은 요 한 편입니다. 뭐 보옥수 관련된 카드들이 엄청 진탕 나오는데 이제 이거 다음에는 이제 카이저 편이랑 뭐 이런 거를 또 까봐야겠죠? 근데 카이저 편은 이제 박스가 없어가지고 제가 부스터 팩으로 구해올 예정이고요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